우리 군이 북한의 중거리 탄도미사일 아이알비엠 발사를 탐지하고 이를 규탄했습니다. 북한은 지난 십사 일 극초음속 미사일을 장착한 고체 아이알비엠을 발사했다고 주장했는데 올해 들어 첫 미사일 도발입니다. 군은 북한이 우리에 대해 직접적으로 도발할 경우 압도적으로 대응하겠다는 의지도 천명했습니다. 김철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국방부가 북한의 아이알비엠 발사에 대해 유엔 안보리 결의를 위반한 명백한 도발 행위라며 엄중한 경고와 함께 이 같은 행위를 즉각 중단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국방부는 또 문자 공지를 통해 우리 군이 북한의 다양한 미사일 위협을 억제 대응하기 위해 한미일 체형 확장 억제 실행력을 제고하고 한국형 삼축 체계 등 자체적인 대응 능력을 강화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군이 한미 연합방위 태세 하에 북한의 다양한 활동을 예의주시하고 있으며 북한이 우리에 대한 직접적인 도발을 할 경우 즉각 강력히 끝까지 압도적으로 대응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앞서 합동참모본부는 지난 십사일 십사 시 오십오 분경 북한이 평양 일대에서 동해상으로 발사한 중거리급 탄도미사일을 포착했다고 알렸습니다. 합참에 따르면 북한의 미사일은 약 천 킬로미터를 비행 후 동해상에 탄착했습니다. 합참은 한미일이 이번 북한 아이알비엠 발사 경보 정보도 공유했다고 전했습니다.
우리 군은 북한의 미사일 발사 시에 즉각 포착하여 추적 감시하였으며 미일 측과 관련 정보를 긴밀하게 공유하였습니다. 이번에 북한의 미사일 발사는 한반도의 평화와 안정을 해치는 어, 심각하게 위협하는 명백한 도발 행위로 강력히 규탄합니다.
북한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팔 차 당대회에서 극초음속 활공 비행 전투부 개발을 선언한 이후 같은 해 극초음속 미사일 화성 팔형의 첫 시험 발사를 시작으로 이번까지 총 네 차례 극초음속 미사일 시험을 했습니다. 특히 이번에 발사한 아이알비엠은 극초음속 기동형 조종 전투부를 장착했으며 고체 연료를 활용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요격이 어려운 최신 기술인 극초음속 미사일과 괌 미군 기지까지를 사거리로 두는 아이알비엠, 준비 시간이 짧은 고체 연료를 조합해 한미동맹에 대한 기습 타격 능력을 과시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명과 여섯 명에서 열 명의 생물이 탑승할 수 있습니다.
우리 군은 굳건한 한미연합 방위태세 하에 북한의 다양한 활동을 예의주시하면서 어떠한 도발에도 압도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능력과 태세를 유지해 나갈 방침입니다.
기내에는 군사, 열 가지 임무 컨트롤과 통신 체계.
국방뉴스 김철환입니다.